그러네. 아빠랑
바질을 엄청
How are you?
향신료 사가려고?
아니, tea라는데 냄새가 엄청 좋아. 한번 맡아봐. 오, 맡아봐. 아니, 이게 뭐,
어떻게 먹으려고? 이거, 근데 저거 괜찮나?
마약 뭐 이런 거?
아니야, 차에서 들고 갔으니까.
근데 진짜 조금은 못 사나?
이걸 차,
그냥 차라리 엄마가 날 끌고 가죠. 지금.
You have no Azerbaijan money, no Azerbaijan money, dollar, euro, card money.
네. 오, 카드도 되고 달러도 되고.
Yeah, no problem.
어, 알겠어.
Little, little I buy, no problem. This,
진짜 조금도 산다는데?
this, like
아, 생각보다 커. 내가 생각한 거보다 큰데?
little, little I buy, no problem. Yeah?
아, sorry, sorry. 근데 냄새는 완전 풍선껌이다. 어, 어, 차로 tea래.
근데 저거 차로 먹어?
좀 신기하다.
근데 입으로 들어가면 저거 그럴 것 같은데. 향기로 먹는 거.
저렇게 말려가지고 뭐 하나 봐.
아니야, 저렇게 파네. 까주네.
이걸 사줘. 얘는 요걸 사줘.
사달라고?
그게 뭔데?
그러니까 아까 내가 계속 신기하다 그런 거.
이거 아까 내가 이빨이 안 들어간 거 아니야?
아니야, 걔는 그 밑에 있어.
먹고 싶다고?
이거 안에 까진 거 같아. 사고.